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근 목사입니다. 아, 예, 이, 예, 이율배반적인, 고신측의 이율배반적인 어, 결정, 손봉호 교수에는 왜 징계를 하지 않나 아, 하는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이 고신총회가 칠십일 회 총회인데요. 그 소식 구에 보면은 영상예배와 아, 비대면 어, 예배는 비성경적이다 하는 사실을 분명히 했습니다. 예배에 관해서요. 어, 그래서 이 총회가 경기 중노회, 중부노회의 그 한 목사가 정부의 현장 예배 인원 제한 및 비대면 조치에 대한 고신총회의 대응은 무엇이냐. 그리고 어, 김해노회에서 정부가 교회에 대한 악법을 강행할 때, 정부가 교회에 대한 악법을 강행해서 할 때 총회의 대처 방안, 그 비대면을 강요할, 어, 어, 대면, 비대면 예배를 강요할 때 총회의 대처 방안은 무엇이냐, 어, 이런 입, 어떤 입장을 따라야 되느냐, 이런 것을 어, 질문을 했을 때, 어, 질문을 했을 때 이 신학교육부가 두 안건을 이제 비슷하게 해가지고 병합을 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본회는 그대로 받았는데요. 어, 결의를 하기를, 첫째, 예배는 하나님의 것으로 영상 예배, 비대면 예배는 비성경적이다. 그리고 둘째, 예배는 참석할 수 없는 피치 못할 상황, 뭐 이거는 옛날부터 병원, 요양병원, 해상근무, 어, 이런 때는 에, 영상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예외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예배에 대한 논의 시 당회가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한 논의는 가능하나 공예배를 폐하는 논의는 할 수가 없다. 이렇게 공예배의 중요성을 못을 어, 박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비대면 예배는 비성경적이다 하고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 그 이제 그 어떤 기자는 어, 이, 이 결정이 상정된 그 질의에 대한 답변이 완전히 동문서답격이 되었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의도를 벗어났던 답변이라는 겁니다. 어, 정부의 이 안건이 정부의 조치에 대해서 교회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를 물은 것인데, 어떻게 반응하고 행동해야 되는 것은 말은 하지 않고 성경적이냐 비성경적이냐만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싸워야 되는, 되는지, 어떻게 또 어, 이제 바깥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정부에 대해서 어떻게 에, 교인들이 행동을 해야 되는지, 아, 이런 것에는 관심이 없다는 이야기죠. 엉뚱한 소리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 어, 그러면은 에, 여기에, 어, 여기에 따라서 어, 이번에 에, 이 칠십일 회 총회 고신총회에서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는 이 이단성이 있다, 이 두 달의 유예를 두미, 어, 두기는 했지만은 그렇게 결정을 하면서 어, 어떻게 이 손봉호 교수와 비교를 해볼 때 왜 거기는 어, 징계를 하지 않았는가, 어, 왜 이런 것을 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 어, 여기에는 감정이 묻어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에, 그, 어, 이제 전광훈 목사가 욕을 에, 쏘아 붙였다는 그런 것 때문에 그, 어, 그런 것이 작용을 했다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거기다가 에, 가장 전광훈 목사와 어, 첨예하게 대립했던 비대면 예배, 대면 예배에 대해서 에, 손봉호 교수가 있습니다. 그 교수는 여러 가지로 어, 아주 그냥 어, 이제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어, 이제 비난적인 에, 그런 그, 어, 원로 어, 목사로서 했어도 많은 오랫동안 어, 그런 것이 이제 지나왔는데요. 자, 그러면은 어, 조금 돌려 손봉호 교수는 어떤 지금 잘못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엄청난 우리가 이제 코로나에 이제 이 년을 지나면서 손봉호 교수, 자, 요것이 이십일 년 이월 달, 올해 거기도 한데 조금 돌려서 어, 이월 달 건데요. 손봉호 교수 이웃에 패끼치는 예배, 예배를 이웃에 패끼치는 예배로 본 것입니다. 본질에서 벗어난 형식만 강조하고 있다. 이게 이제 예배를, 대면 예배를 드리는 것은 형식적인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등의 아주 좀 이 코로나에 비하면은 하등의 그 이 별 이웃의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아주 에, 열등적인 에, 그 부수적인 것처럼 어, 이야기합니다. 자, 그 내용에 에, 간단하게 손 교수는 어, 이 인, 어, 이데일리와의 인터뷰에서 기독교인에게 예배란 사랑을 실천하는 방식이다. 이거 보세요. 기독교인에게 예배란 사랑의 하나의 방편이라는 겁니다. 사랑을 실천, 이웃에게 사랑 실천하는 방식입니까? 하나님에게 대한 절대적인 생명을 내놓은 것보다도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된 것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지키는 거 아닙니까? 주일 성수. 예. 이거야말로 생명을 바쳐왔던 성경적인 것인데요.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사랑이라고 하는, 자, 이렇게 전염병이 확산되는 상황에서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면서까지 예배하는 것은 본질에 어긋난다. 이렇게 에, 코로나 어, 예배에 에, 그 아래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형식이 본질보다 강조되는 것은 어, 이렇게 종교의 타락 과정이라 이렇게 이제 또 말을 했습니다. 이게 어, 이 사랑 실천을 강조하는 그 단체를 가지고 있다가 보니까 이, 예, 이것을 본질을 보지 않고 예배를 본질로 보지 않는 것입니다. 예, 오히려 에, 코로나 생명 이런 것을 더 이제 본질로 보는 것이죠. 전형적인 종교의 타락 과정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러면서 동시에 이렇게 또 나아갔습니다.
예배당이 제도화되면서 점차 어, 일리가 있는 이야기죠. 어, 지금 그만큼 어, 경도화되어졌다. 어, 예배당이 제도화되면서 목사들에게 생계의 수단이 됐고 헌금 등 교회 유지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됐다. 헌금 거두기 위한 무슨 제도화되어진 예배가 어, 무슨 하나의 형식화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본질이 더 중요하다 하면서 흩어져서 예배를 드려도 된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예배를 격화시켜도 될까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보겠습니다. 기독일보에서는 대면 예배만 예배냐? 성경적 근거가 없다. 창세기 이 장부터 하나님은 성경 어, 정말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십계명이며, 예, 창세기 이 장 어, 그 첫 절에 있는 말씀이 쉬고 예배하고 거룩하게 지키라. 어, 내 남종이나 여종이나 이, 이런 엄청난 어, 예배의 성경 기초를 이 허무는 어, 부정하는 것 아닙니까? 예, 자, 여기 보세요. 예배의 때문에, 예배 때문에, 예, 대면 예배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희생된다면 비록 의도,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결과적으로 살인죄를 짓는 잘못이란 사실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살인죄를 예배를 드리다가 조금 잘못되면은 살인죄를 저지르는 것이 된다. 그러면은 어, 조금의 어떤 예배를 드리다가 문제가 생긴다고 한다면은 예, 이게 모든 예배를 문을 다 닫아야 됩니까? 예, 코로나가 이번에 우리가 손을 잘 씻고 마스크를 하고 교회는 그만큼 방역을 잘하고 또 한쪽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 또 띄우면서 하면은 어, 결코 다른 어떤 그 모임들, 극장이나 어, 또는 식당이나 그 대형 마트나 어, 이런 여러 군데는 이분이 말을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말을 하지 않는. 이게 전형적인 이 의용적 어, 그리고 예배 폄하적, 하나님을 어, 아주 예배 드리는 것을 아주 가치 없는 것으로 냉소적으로 에, 이웃 사랑을 위한 것이라면은 인문주의, 에, 인본주의적인 사람이 아닙니까? 이게 인본주의적인 에, 그런 휴머니즘에 근거한 고신측이 과연 이런 말을 해도 되는 것입니까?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십시오. 자, 이것 때문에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손봉호 교수 생명무시한 예배, 하나님께 반역이라고 하는 폭풍을, 그런 발언이 큰 폭풍을 일으켰습니다. 자, 이렇게 발언하는데요. 에, 이 석자 손봉호 교수는 이, 이 우리 한국에도 가장 영향력이 있는 에, 원로 목사로서 어, 정말 참 어, 영향력이 크죠. 성서 어, 한국이라고 하는 에, 개혁 어, 실천연대를 가지고 있고 엄청난 영향을 많이 끼쳐왔는 분인데 에, 고신측에 에, 그 뿌리를 두고 있는 어, 그런 뭐, 목사입니다. 자, 거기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아, 구일 어, 라디오 작년 음, 제, 작년입니다. 씨비에스 라디오 시사자키 정관용에 출연을 해가지고 이 뭐 세상방 이 씨비에스 같은 데 나와가지고 말이죠. 예? 에, 뭐 손뼉을 맞췄는지 그것도 어, 좀 안 좋은데 하나님 보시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생명의 주인인데 생명을 무시하고 무슨 나한테 예배하고 칭송한다고 하느냐 하실 것이라고 생각한다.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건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지 예배가 아니다. 이야, 이거 이거 하나님 모독 아닙니까? 이거 그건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지 예배가 아니다. 그러므로 이 정부의 시책에 교회가 반드시 따라야 된다. 아, 어떻게 해서 이 목사님이 이렇게까지 이 교수가 장로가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거야말로 하나님 모독, 예배 모독, 성경 모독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지 예배가 아니다. 예. 자, 이렇게 함으로 해서 한국 교회가 이분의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가 대교회들이 예배를 계속 드려오고 정부에 순응하면서 해왔던 결과 한국 교회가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른 나라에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미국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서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어찌하여 이렇게 예배를 하등하게 여기는, 예? 하나님을 모욕하는, 예? 이것이 반역입니까? 예배가 하나님 반역이라고요? 자, 이렇게까지 예, 말씀을 했는데요. 자, 아, 이까지 뭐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전광훈 목사에 관해서 한 가지 어, 짚고 있는데요. 자, 예, 고신측은 과거에 신사참배, 신사참배에 일제정부의 그 예배 문제로 인해서 그리고 공산 어, 어, 이제 그 주의에 있어서도 이 예배에 있어서 가장 생명을 내어놓고 옥중에서 주기철 목사와 손양원 목사 이런 분들이 죽어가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려왔던 후예들이 옥중에서 나와서 세운 한상동 목사, 그 외에 이제 뭐 안이숙 이런 그 여러분들이 나와가지고 세운 교회입니다. 또 신사참배 당신들은 어, 참배했기 때문에 에, 에, 당신들과는 어, 말도 섞을 수가 없다. 어, 이렇게 해서 세워진 교단이 바로 뭐요? 고신측 교단입니다. 제가 있었던 교단이기 때문에 잘 알지요. 아, 이렇게 해서 후, 어, 그 옥중 후예들이 왜 비대면 예배를 이 년간에 이렇게 소극적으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웠지 않습니까? 예, 싸우지를 못했습니다. 이 년 동안 뭘 싸웠습니까? 예, 손봉, 손현보 목사님 정도 싸우고 그쪽으로 남쪽으로 뭐 얼마간의 예배를 강행한 교회가 있는 줄 압니다만은 감옥 간 자가 있습니까? 폐쇄된 교회가 몇 교회나 됩니까? 몇 교회나 됩니까? 왜 전광훈 목사님은 이 예배를 대해서 이토록 성경적으로 싸워야 되겠다고 이 싸워서 감옥도 가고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아왔습니까? 예, 교회를 아주 어, 포크레인으로 완전히 예, 그 어, 용역자들이 와서 그렇게 불을 지르고 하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까? 지금 패스가 돼가지고 길거리에서 이렇게 에, 광화문 길거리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벌써 한 달, 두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에 대해서는 한마디 에, 할, 어, 해, 하고 성명서를 발표하고 같은 믿음의 형제요 목회자인 동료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못하고 정죄만 하고 있다는 것이 이 행위가 얼마나 내로말, 내로남불적이고 바리새적이고 어, 뭐 고신측은 바리새주의의 교단이다 하는 것이 옛말부터 내려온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율배반적인 결정 아닙니까? 감정적인 결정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야, 그러면은 이웃에 패끼치는 예배, 뭐 대면 예배는 살인적인 살인죄다. 예. 그리고 여기 분명히 했지 않습니까? 대면 예배는 생명을 무시한 뭐요? 하나님께 반역이라고요? 하나님 모독이라고요? 자, 이런 말을 한 사람이야말로 전광훈 목사님보다도 이건 더 심한 이것은 에, 하나님 모독 어, 죄가 되는 것이죠. 한국 교회에 어마어마한 악영향을 끼친 이 어, 몇 대표들, 이것은 역사가 어느 정도 판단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단성이 있다는 이런 그 성명성만 이런 경우에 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어, 이런 것이 소화적인 것이고 또 이율배반적인 것이라. 요한 어, 그 때문에 뭐 더욱 감정적 소화적인 어, 처방, 처신이 아니냐 하는 그런 그 어, 여론도 있다는 거. 어, 그것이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하는 어, 그런 기사들이 나와 있습니다. 예. 뭐, 뭐 얼마간에 그렇게 해서 요, 이렇게 기분 나빠도 욕, 욕했다고 해서 기분 나쁘다고 총회가 그렇게 결의를 하는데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 이런 손봉호 교수 같은 이런 것들은 왜 에, 징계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아, 이런 것이 이대위라고 하는 데가 감정이 섞여 있는지, 아, 우리 한국 교회의 공산주의 눈에 어, 너무도 삼천 개나 되는 많은 법안을 지금 통과시키고 이토록 지금 미사일을 쏘고 하는데도 어, 이런 것이 지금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그 고, 어, 이 이념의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 이런 것을 위해서 어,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 목사님, 그리고 비대면인을 위해서 싸우는 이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얼마나 어, 이 소화적이고 감정적이고 이 잘못된 이율배반적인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까지 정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